팔당, 팔. 탈... 자 경기도 지났고, 어 이제 군들이 어, 보입니까? 아, 잠깐 보자. 야, 야, 야. 나오나? 응. 아, 이제 대략 위험한 길은 다 지난 것 같아. 여기서부터는 용문까지 핑도 할수 있는 것 같은데. 계속 손우 앞에 인사를 못 했는데, 그런 모습만 있으면 된다. 음, 어제 여기 지난, 우와. 대신 주사하고 싶다